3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 정상으로 만든 방법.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담은결입니다. 혹시 최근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습니다 라는 의사 선생님의 결과를 받고 걱정되신 적 있나요? 오늘은 단 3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으로 되돌리는 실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이니 끝까지 보시면 큰 도움 되실 거예요. 60대 초반의 여성 어씨는 작년 봄 건강검진에서 총 콜레스테롤 247mgdl, LDL 나쁜 콜레스테롤 162mgdl, 중성지방 185mgdl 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평소 빵과 과자, 삼겹살, 치즈 같은 기름진 음식과 달콤한 디저트를 즐기고 운동은 거의 하지 않던 생활. 의사는 이대로 두면 혈관이 막히는 동맥경화가 진행이 돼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까지 올 수 있는 위험이 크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온 어씨는 이대로 가면 죽을 수도 뇌졸중으로 쓰러져 평생 누워서 생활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결심을 했습니다. 약을 먹기 전에 생활습관부터 바꿔보기로 한 것이죠. 3개월 계획을 잡고 매일 실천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실천하기로 했어요. 첫째, 식습관부터 바꾸기로 했어요. 줄여야 될 음식은 삼겹살, 버터, 튀김, 라면, 패스트푸드, 그리고 모든 단 음료와 과자. 늘려서 먹여야 할 음식은 현미 귀리밥, 채소 500g 이상, 등푸른 생선주 3회, 아몬드 호두 하루 한 줌. 그리고 매 끼니마다 채소를 절반 이상 채우고 간식은 삶은 고구마나 방울토마토로 대체. 둘째, 매일 하루에 2번 운동하기. 아침 30분 빠르게 걷기, 저녁 15분 근력 운동하기, 스쿼트, 밴드 스트레칭, 팔굽혀펴기 변형, 주 5일 이상 꾸준히 실천하기. 셋째, 생활습관 변화. 술과 담배 완전 금지, 그리고 밤 11시 이전에는 무조건 취침하기, 하루 7시간 이상 수면하기, 스트레스 최대 안 받기 받았으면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명상 앱으로 하루 10분 호흡 훈련하기. 변화 과정. 첫 2주는 가장 힘든 시기였습니다. 단 음식과 빵을 끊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10일이 지나자 입맛이 조금씩 바뀌고 과일과 채소의 단맛이 느껴졌습니다. 한 개월이 지나자 체중이 2kg 줄고 허리둘레가 3cm 감소했습니다. 운동이 습관이 되면서 아침에 눈이 더 잘 떠지고 오후 피로감이 많이 줄었습니다. 3개월 후 결과. 3개월 뒤 재검사에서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총 콜레스테롤 189mgdl, LDL 97mgdl, 중성지방 118mgdl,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온 것이죠. 체중은 총 4.5kg 감소, 혈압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어씨는 내가 음식을 고르고 몸을 움직이는 습관 하나하나가 혈관을 살리는 힘이었다 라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핵심 정리. 식습관 70%, 운동 30%가 콜레스테롤 관리의 핵심. 나쁜 지방 설탕 줄이고 좋은 지방 식이섬유 늘리기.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LDL 수치 감소 효과. 정기적인 혈액 검사로 동기부여 유지. 고지혈증은 조용히 진행되지만 관리만 잘해도 충분히 되돌릴 수 있는 질환입니다. 어씨처럼 오늘부터 한 걸음 한 끼 식사부터 바꿔보세요. 3개월 후 여러분의 혈관 나이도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관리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콜레스테롤 낮추는 하루 아침 식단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